거제시 장목면 송진포, 송진. 와, 와, 갈치만 막 주워 담는다. 야, 난리다, 난리. 와, 지금 저녁 7시 반, 7시 반인데 저렇게 지금 낚시 지금 채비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우, 저 갈치 떠다니는 거 봐. 와, 여기는 거제 장목면 송진 작은 항입니다. 와,
사이즈 좋은데?
와, 지금 얼마, 와, 우와. <laughs> 민혁아 이거 봐. <laughs> 많이 잡으셨다. 와, 와, 지금 이쪽으로 가보자. 자, 건너서. 자, 건너서. 지금 난리입니다, 난리. 와, 지금 일요일인데 사람들 지금 모여서, 와, 지금 저렇게 지금, 와, 난리입니다, 난리.
오, 튀긴다.
와, 아, 많이 잡으셨다. 밤새서 잡아도,
아빠 그냥 따온 게 아니라 양식장 있나봐.
와, 우와, <laughs> 대박이다. 와, 뭐 이렇게 많이 나와. 민혁 일로 와. 여기 뒤에 있어, 잠깐. 와, 저 한 마리 지나간다. 와.
와,
여기 두 마리, 두 마리. 여기 두 마리, 두 마리, 여기, 여기. 우와. 야, 그냥 들어가네, 지가. 와, 제정신 아니다, 쟤. 와. 우와, 우와. 가지 있어봐, 민혁아. 가지 있어봐. 그렇지. 후라시 있죠. 와, 지금 보니까. 우와. 한 2지 정도 되겠네. 2지 반 정도 되겠네. 우와. 갈치 천국입니다. 와, 여기도.
와, 날씨.
와, 여기도. 갈치. 갈치가 지금 떼거지로 들어온 것 같아요, 지금. 아, 이건 훌치기네, 또. 훌치기로 잡으시고. 뭐 여기 바닥에 완전히 막 전부 다 막. 비춰봐, 민혁아. 손가락으로 보면은, 어떻게?
이렇게 돼야지. 이렇게.
그렇게?
어. 그렇게 되면 잘 안 나와.
딱 2지, 2지. 손가락 두 개 굵기만큼.
그냥 이렇게 해도 돼.
와. 그렇게 되면 <laughs> 이 손가락은 안 되지.
와, 여기도. 와.
와, 근데 날씨는 추운데 사이즈가
날씨는 춥지, 근데.
날씨는 추운데 엄청 좋아.
우와. 이야. 대박이다.
이렇게 많아요.
야, 저기 봐. 아우, 저기. 와. 자, 우리도 한번 뜰채를 가져와서 낚시를 해볼게요. 이상입니다.
K.
화이팅!